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수업 시간에 요즘 최근에 많이 강조 안 했는데 알씨 부교주 중에 Now and Study랑 문호총 있어. 하고 있지? 나 솔직히 말해서 진짜 솔직하면 돼. Be honest. 나는 나우엔, 나우엔에서 문호총이랑 Now and Study에서 문호총, 문법의 총론이랑 Now and Study 나는 한다. 예, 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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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? 야, 니들 그게 얼마나 좋은 자료인지 알아야 돼. 정말로. Now and Study 문호총 그냥 주는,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 꼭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쭉 챙겨서 예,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. 여러분의 공부 루틴에 조금만 좀 가미 한번 시켜봐. 네. 그래서 한꺼번에 보려고 하면 안 돼. 얘들아, Now and Study 문호총을 공부하는 방법. 한꺼번에 보려고 하면 돼. 문호총은 한 시간 걸리고 Now and Study는 두 시간 걸려. 그러니까 그거를 끝내려고 하지 마. 그냥 이십 분, 삼십 분씩 쪼개서 봐. 야, 너희들이 알아. 너희들의 그 습성상 니들 오징어 게임을 일 화 에피소드를 끊어서 볼 수 있어? You know what? 나 어저께 끊었잖아. 그래서 내가 어저께 보다가 안 돼. 잘 시간이야. 그래서 나 끊었어. 야, 나 끊었어. 나 잘했, 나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. 응? 그거 더 보고 싶었어. 솔직히 말하면. 내가 근데 그거 끊고 내가 다른 거 했어. 내가 해야 될 걸 했어. 어, 나 정말 I'm proud of, proud of myself. 내가 끊었어. 끊을 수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영어 공부도 마치, 영어 공부는 여러분, 제가 하나 꼭 말씀드리는 부분. 영어 공부는 끊어가면서 하세요. 괜찮으니까. 영어 공부는 잘게 썰어도 돼요. 여러분 영어 막 공부해야지 해가지고 막 한 시간, 두 시간씩 공부해, 물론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, 안 된다 그러면 이십 분, 삼십 분이라도 하다가 잠깐 쉬었다가 다른 거 해도 되고요. 그냥 삼십 분 이렇게 잘라도 돼. 십 분만 해도 되고. 쪼개란 말이야. 그때그때 이렇게 나눠도 상관없어. 물론 제일 이상적인 거는 좀 한 자리에서 좀 이렇게 오래 하면 너무 좋죠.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. 현대인들이 바쁘고 하니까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짜투리 시간 쪼개서 쓰면 돼. 근데 여러분이 그 쪼개서 공부하는 게 안 된다고 안 해버리면 아예 안 하잖아. 그래놓고 나중에 뭐 한두 시간씩 공부할 거야? 아니잖아. 그럼 쪼개서 하면 될 거 아니야. 여러분 십 분만 있어도, 최근에 제가 다이어리에 썼습니다만 ten minutes, 십 분만 주어줘도 여러분 공부할 거 엄청 많은 거예요. 알고 있어요? 십 분이면 엄청 긴 시간이야. 공부할 거 많아. 뭔 말인지 알겠죠? 선생님의 포인트를 알겠죠? 여러분, 그래서 짜투리 시간을 활용하면 돼. 그 십 분이라도, 뭐 십오 분이라도, 이십 분이라도 남는 시간을 딱 활용하는 거지. 어? 그 특히 파트 파이브 그 문호총 같은 거는 짤투리로 공부하기 좋아. 아, 한 열 개만 해도 되고, 다섯 개만 해도 되고, 이렇게 해도 돼. 예, Now and Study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짧게 짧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. 뭐 길게 예, 못 한다고 하면 말이지.